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금요일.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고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셔서 그 죄인이 모아 쌓게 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에게 이전시켜 주신다고 하셨다. 그러나 전도자는 이것도 헛되고 헛되다고 하셨다. 이 땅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불타 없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진정한 목적이 아니라 영의 세계에 눈뜨고 영의 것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그로 인해 하나님께도 원망과 오해가 있었다. 돌아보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오늘도 은혜를 베푸시며 하나님의 참사랑을 깨닫기를 원하신다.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숭고한 사랑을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가슴이 저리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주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죄인된 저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